지금부터 이음제 준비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응용분과는 컵 모으기가 가장 중요한 미션이었는데요. 예상보다 버려지는 컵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종종 음료랑 얼음이 가득한 채로 버려진 컵들이 버려져 있기도 해서 수집하는 내내 한숨을 푹푹 쉬며 돌아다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에휴, 일회용 컵을 재활용해서 화분을 만든다는 게 우리의 목표였기에 그냥 새 컵을 사라는 말을 꿋꿋이 외면하며 자존심을 내려놓지 않고 버려진 컵들을 수집했습니다. 아참, 무려 300개의 컵을 모았고 전부 다 깨끗하게 세척했답니다. 이번에는 서양분과와 사회사상분과가 함께 부스를 운영했죠. 큰 강의실에서 이음제를 준비하는 모습 너무 경이롭더군요. 어린이 취향을 저격하여 캐치 철학핑을 준비하는 이 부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번 이음제 때 동양분과는 이름값 제대로 한 것 같아요. 전통놀이를 주제로 부스를 운영했다고 하더라고요. 벽에 조각보 색지로 크게 꾸며서 그런지 한국의 매력이 통통 튀었답니다.
자, 이음제 준비 과정 잘 보셨죠? 이렇게 우리의 땀과 눈물이 모여 만들어진 이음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공적인 부스 운영을 위해 모두가 힘을 써줬는데요. 힘쓴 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뿌듯했어요. 응용윤리 분과는 일회용 컵을 업사이클링해서 다육이를 담는 화분으로 재탄생시켰는데요. 무언가를 가지고 돌아가는 부스이다 보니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셔서 목도 조금 나갈 것 같고 힘들었지만 그만큼 더 더 뿌듯했어요. 특히 4살부터 7살까지 어린아이들이 많이 왔었는데요. 좋아하는 걸 신나게 그리고 원하는 다육이를 골라서 화분을 만들어 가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정말 뿌듯했답니다. 이외에도 전통놀이 부스, 심리테스트와 책갈피, 페이스 페인팅 부스를 운영했는데요. 이건 비밀인데 저희 윤리교육과 부스가 가장 호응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모두가 하나의 목표를 위해 달려온 만큼 그에 부응하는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내년에도 달려보아요.
네, 이렇게 이음제가 끝이 났습니다. 이음제 준비 과정에서 응용분과의 컵 씻기가 제일 힘들었는데요. 컵 씻는 영상 함께 보시죠.
설거지 중입니다. 이음제 준비가 이렇게 빡세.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뭐야?
무슨 맛 나와요?
비록 이음제 준비 과정에서 너무너무 힘이 들고 지치기도 하였지만 모든 윤리교육과 학우분들의 준비와 열정적인 참여 덕분에 이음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정말 정말 너무 고마워요.
이음제에서 만난 귀여운 애기들 너무 깨물어주고 싶었답니다. 애기들이 윤리교육과 부스를 열심히 참여하고 하고 싶다고 쪼르르 오는 모습을 볼 때마다 진짜 진짜 뿌듯했습니다. 분과장, 부분과장을 포함한 모든 윤리교육과 학우분들 이음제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비록 저는 내년에 없지만 모두 모두 이음제 운영 화이팅 하세요.